중. 자, 이 부 시작합니다. 몇 페이지 할 차례입니까?
근데 얘는 왜 이 그림이에요? 원래 그림 없었던 것 같은데?
왜 그 그림 있어 항상.
있었어요?
어, 표지에 그림 항상 있습니다.
이십삼 번.
이십삼 번 할 차례였나? 맞네. 삼 페이지 이십삼 번. 자, 주제를 물어봤습니다. 자, 승아야.
네.
주제 제목은 어떻게 표시를 했지? 맨 첫 페이지에 있어요. 거기 있잖아. 오른쪽 다 맨 위에 있어요.
음, 요지문을 찾고 글의 구성을 확인하고.
음. 어, 주제 제목은 요지 주장에서 내가 그렇게 말 안 했습니다. 글의 구성을 꼭 확인해라 그랬어요.
음.
그리고 검산 필수다 그랬지?
네.
정말 진짜 할 게 없을 때는 첫 문장을 봐라.
첫 문장.
왜 보라 그랬다? 그렇지, 그렇지.
소재가 나와.
어휴, 잘 적어놨네. 자, 제목의 보기를 보자. 일 번 해석됩니까?
일 번.
음.
음, 편한,
Conflicting view.
completing, 완벽한? 아닌데.
Conflict, 그 complete. 야, 근데 complete는 발음은 좀 비슷하게 보이지만 완전히 모양이 달라요.
음. 음.
갈등하는 견해들.
갈등하는 견해?
View가 견해 관점 이런 거잖아.
아, 견해, 견해.
뭐에 대한?
어, 그, 그, 롤, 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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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할, 역할.
역할. 예술가의 역할에 대한 갈등하는 견해.
역할.
자, 얘가 답이 나오면은 지문의 구성이 어떻게 했니?
음. 예술가의 내용.
구성은 뭐가 대조가 되겠지. 갈등하는 견해니까. 이런 게 검산이라고. 구성이. 자, 이 번은 뭡니까?
긍정적인 영향.
무엇의?
모방하는, 모방의 그 창의, 창의성.
모방의. 뭐에 대한? 창의성에 대한. 창의성에 대해서 모방하는 게 긍정적으로 영향을 준다. 얘가 답이 되면 글의 구성은 긍정적인 영향들 그랬으니까 영향이 열거되겠지.
음.
이게 검산이라고. 구성이고. 그것도 핵심은 건 모방이 돼야 됩니다. 삼 번
Contribute.
기여, 기부.
아, 기여, 기여.
보통 기여가 많지?
네.
예술의 기여. 뭐에 대한?
공유하는
것에 대한. 뭘?
belief, 신념, 종교적 신념.
어, 종교적 믿음을 공유하는 것의 예술의 기여. 이게 답이 되면 예술이 종교적 믿음, 신념을 공유하는데 예술이 좀 기여하는구나.
음, 음.
사 번은 신.
갓, 신. 음.
어, 창의적인 창의성, 창의성.
창의성 명사예요. 의 소스.
소스.
소스가 뭐냐고.
아, 원천.
원천으로서 의 신. 언제?
프로, 아, 그거 그 고대?
음, 현대 전이지.
고대.
근, 근대의 기간, 여러 기간에서의 창의성의 원천으로서의 신.
아, 그,
그럼 얘가 답이 되면은, 아, 신이 창의성이랑 관계 있다 이런 말이고, 오 번은
가,
콜라보야 이게.
콜라보.
콜래버레이션, 동업, 협동.
협동.
누구 사이에? 뭐 사이에?
신이 아닌데.
Philosophy,
무슨 학 아니에요?
철학.
아니, 진짜.
<laughs> 철학과 예술 사이의 콜라보.
고대.
옛날에, 고대.
음.
문제 풀고 나면은 진도 나온 거 단어 좀 외워라.
네.
지금은 수업 시간이니까 같이 하는데 문제 풀 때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없잖아. 근거문 잘 찾아봐. 자, 준비하시고 시작.
네. 싫어. 했어요.
오, 이십이 초 무지 빠르네.
사 번.
<gasps> 답까지 맞았습니다. 와우.
음.
현대 전시대에서의 창의성의 원천으로서 신이 창의성이랑 관계 있다를 골랐거든. 어디 보고 골랐습니까?
여기 플라
어, 다섯 번째 줄에 플라토 argued.
아,
왜 봤습니까?
가시 보여서.
음, 답을 정해, 답정너냐? 가지고 답을 정해놓고 보면 어떻게 해? 자, argue 뜻이 뭡니까?
아그 음.
자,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얘 뜻. 보통 주장하다, 논쟁하다거든? 이럴 때 보통 뭘까? 논쟁은 두 개 이상이 있어야 논쟁을 하지, 주장하답니다.
논 아니 주장.
플라톤이 주장했다. 누가 주장했다니까.
네.
사람 이름 나왔으니까 인용이 될 수도 있지.
응.
근데 사람 이름 안 나와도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 나와도 그가 주장했다 해도 주장했다니까 요즘엔 자격이 있잖아. 그가 믿었다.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볼 자격이 있습니다. 해석을 해보자. 더 주장했다.
플라톤은 주장했다.
플라톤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 뭐라고 주장했냐? that절. The poet was possessed.
시 시는 과정.
음. 시? 시인.
시인.
음.
과
시인은 possess는 소유하다.
소유한다.
근데 소유하다가 수동태지.
네.
시인이 소유됐다고. 좀 어색하지?
되었다.
빠졌다고, 사로잡혔다고. 뭐에? Divine inspiration.
영감. 영감, divine,
Divine 은 신적인. 이런 단어 알아야 돼, divine. 시인이 신적인 영감에 사로잡혔다고 플라톤이 주장을 합니다.
응.
그 다음 플로틴은 썼어. 뭐라고 썼어?
음악, 아니, 그, 아,
Art could only be beautiful.
그 미술이
예술이 미술이 뭔지 모르지만 could only be beautiful.
only 오직
아름다울 수 있다고. 뭐 하면?
이, 이 만약 그것이 descend 신으로부터 보내진다?
그것이 신으로부터 descend가 뭐냐? 어, 그런 descendant 는 후손이지?
아, 내려온다. 응.
어, 신의, 신으로부터 내려온다면 그럴 경우만 응.
어, 그 오늘 오늘 단어. 음,
응, 그럴 경우만 아름다울 수 있다 그랬으니까 아, 신한테 내려오는 게 아름다우니까 사 번 나올 수 있지?
음, 음,
그 근거문 잘 고르고 그거에서 가면 답이 나오는데 단어를 모르면 안 되겠지.
음, 음.
지훈아, 진도 나간 문장 단어 외워라. 가끔 이 이름을 환기해야 막 졸다가 깜짝 놀라고 내가 결석해서 들을 때 뭐라고 하냐면은 이름 몇 번 불렀는지 회, 이름 부르는 횟수를 댓글로 달아라 그럽니다. 은경아, 잘 들었지? 이름 부르는 횟수 댓글로 적어. 몇 번 들었다. 몇 번 이름 불렀다. 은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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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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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경, 지훈, 은경, 지훈, 지훈, 은경. 못쓰기만 해봐라. 자, 이십사 번도 제목입니다. 이번엔 보기에 모르는 거 물어보세요.
보기에 검색한다.
단어.
Hypothesis가 뭐예요?
이 번에 hypothesis.
이게 뭐예요?
가설. 가설은 대강의 추측과 다르다 그런 말이야. 또 삼 번에 reluctant 잘 모르겠네.
네.
꺼리는, 망설이는 그런 거예요. 사 번에 ruin은 알겠지?
루인. 뭐요?
Ruin. 명사할 땐 폐허, 뭐 유적 그런 거고 동사할 땐 망치다. 지금 동사지?
근데 사람 이름이 아닌데 왜 대문자 써요?
다른 것도 다 different 비동사도 대문자로 썼잖아. 왜 대문자 썼겠니?
아, 맞네.
강조하려고.
음, 없어요.
또, 자, 꼭 준비하시고 근거문 잘 찾아봐. 자, 시작.
네.
일 번.
일 분 팔 초입니다. 오, 승아 독해 잘하네. 모의고사 기대해야 되겠네. 아까 그 등급보다 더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어,
자, 일 번을 보면은 연구자들, 연구자들아! 두려워하지 마라, 틀리는 것을. 이걸 골랐거든?
네.
그런 내용이 어디 나왔어?
Scientist.
밑에서 세 번째 줄 끝에 있습니다. 거기 왜 봤습니까?
그거잖아요. 인용? 아닌데, 그 뭐, 인용이 아니라 그 말하는 거, 연구 결과?
인용이 여기 어딨어? 연구 결과가 여기 어딨어?
아니, 그 과학자가 말하는 거잖아.
말하는 게 어딨어?
Scientist는 허락했다.
응. 능동이야? 아, 얼라 수동태인데? 과학자들은 허락된다, 허락받는다.
아,
실수하는 것이. 근데 조금 아까 그거 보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말을 하긴 했습니다. 괄호 안에 베이츠가 말한 것처럼 해서 이게 인용이지?
아, 아, 줄 쳤어요.
어, 이게 인용이지?
음.
인용된 거 앞에 있으니까 인용된 거랑 관계 있을 거고 나름 중요할 수 있어요. 물론 그 앞에도 괄호 있는 거 봐도 됩니다. 다섯 번째 줄에도 괄호가 있어요. 아인슈타인 얘기 나오는 거 보여?
네.
다섯 번째 줄 끝에. 어쨌든 지금 이거 해석을 해보자. 좀 아까 한 것처럼 과학자들은 실수하는 게 허락된다. 괄호 안에 비, 베이츠가 말한 것처럼 Research is the process. 연구는 프로세스
과정, 과정이다.
이다. 무슨 과정이냐? Going a valley.
L?
길을, 예, 골목길 같은 길이야. 길을 가는 과정이다. To see, 알기 위해서. If they are blind. 그 길이 막혔는지 아닌지를.
가로막혀.
어, 연구라는 게 저 길이 막혔는지 아닌지 가서 확인해봐. 막혔으면 이제 실수하는 거잖아. 근데 그거를 직접 확인하는 게 연구다.
나올 수 있, 있겠냐? 그 앞에 있는 make mistake 요쪽이랑 관계되면 나올 수 있겠지. 근거는 비교적 잘 골랐습니다. 그 앞에 문장 봐도 되고. 자, 이십오 번으로 갑니다.
오, 도표다.
도표 어떻게 풀라고?
뒤에서부터.
삼 번부터 보라고 그랬습니다.
아니에요? 삼 번이에요?
삼 번 보기를 위에 거랑 비교하면서 하나하나 확인하면 됩니다.
네.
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제목을 읽어봐.
Average class size in primary.
자, average class size in primary education이야. 이거는 뭉태기로 그냥 해석 안 해도 됩니다. 얘는 이러면 돼. 문장에 나오면은. 그래도 내 단어 몰라도 도표랑 일치를 맞출 수 있다 그런 겁니다. 굳이 해석을 하자면은 average 평균의 보통의 class size 반 크기 primary education 초등학교에서. 그래서 나라 이름들이 쭉 나왔지?
네.
한국부터 그리스까지 왼쪽 건 오 년, 오른쪽 건 십칠 년인데 연도별로 학급 크기를 비교한 그런 도표예요. 자, 삼 번부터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다 빨리 골라라 그랬습니다. 자, 시작.
네. 삼 번 아니에요?
이십일 초. 맞아요. 오. 뭐가 틀렸습니까?
삼십사 년 그, 안.
그렇죠, 그렇죠. 자, 삼 번 이제 어떻게 보냐면 십칠 년이니까 오른쪽 표란 얘기지. 하지만 필요 없고 어느 나라입니까? 칠레지.
네.
칠레의 average class size 해석 안 해도 되지. Was the largest of all the country. 아, 가장 컸대. 오른쪽에 칠레가 제일 커?
아니요?
맞잖아. 오른쪽은 칠레가 제일 크지.
아, 아, 네.
맞지?
칠, 칠.
그 다음 with fewer than thirty students. thirty가 뭔지는 알면 되지. 삼십 명보다 더 적은 채. 근데 이천십칠 년에 칠레는 삼십 위에 있지?
네.
그렇게 틀렸지. 이래서 시력 테스트라고 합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번. 역시 삼 번부터 하나하나 비교하면 됩니다.
네.
준비하시고 시작.
오 번.
자, 삼십팔 초. 잘했습니다. 근데 애들 쓸 때는 말로 하면 안 됩니다.
음.
손으로 해야 돼요. 내가 왜 가겠니? 이십 분. 삼 번 어딨어?
삼 번 이십팔 일 사월 십사
어, 표시 삼, 사, 오 이렇게 써놔. 음, 잘했습니다. 자, 삼 번 보기를 보면은 등록 마감일이 사월 이십팔 일이다. 이게 어디 있습니까? 영어로 등록 마감일 읽어봐.
위그리
Registration deadline. Deadline이 마감일이라는 얘기고 registration이 등록입니다.
음.
이런 단어 알아야 돼요. 며칠이야?
사월 십사 일.
이십팔 일 아니니까 틀렸네. 그 다음 사 번 가로 세로 십 미터의 부스가 제공된다. 가로 세로 몇 미터입니까?
오.
어, 그러니까 틀렸고. 오 번은 마지막 동그라미에 employer only.
맨 밑에.
Employer가 고용주입니다. Employee는
고용자 아이 고 아니 <laughs> 일한자 일한자.
피고용자. 그래서 그냥 그럼 헷갈리거든. 노동자, 직원 이러면 됩니다.
응.
사장 중심의 라운지하고 refreshment, 몰라도 refreshment가 과자겠지.
응.
그래서 오 번이 맞습니다. 중요한 건 얘는 문제가 중요한데 삼 번 보고 어, 틀렸네 답 고르면 틀립니다. 일치하는 거 물어봤어요. 자, 이십칠 번
오, 오.
준비하시고 시작.
선생님.
네, 이십일 초.
맞아요?
오, 속도 무지 좋아요. 자, 삼 번이 어디 있습니까?
How to play의 두 번째.
두 번째 동그라미, 두 번째 문장.
이메일.
어떤 부분이 틀렸습니까? 어, We will send, 우리가 보낼 거다.
이메일인데 전화.
Your, you, 너에게 detailed information, 자세한 정보를. 까진 좋은데 via가 몸을 통해서지.
네.
이메일을 통해서. 전화가 아니고 이메일. 요거 하나 틀렸습니다. 자, 이십팔 번. 시, 아직. 시작.
삼십오 초. 오, 잘하고 있어요. 삼 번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네 번째 맨 마지막.
네 번째 줄 마지막 단어가 she지.
네.
그 다음에 읽어봐. She?
Made her debut.
음, 이게 데뷔야.
아,
네 아이돌 좋아하니?
아니요?
안 좋아해? 그럼 영화 배우는?
어, 좋아해요.
누구 좋아하니?
어, 전제, 아, 이름 뭐더라?
변재?
아닌데. 그, 더글로리 전재준.
어. 매력있지?
응.
뭐, 이름 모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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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 알았는데.
나도 이름 몰라. 전재준 하면 딱 알겠고. 그만큼 이제 인생작이다 할 만한 그 작품이 중요한 거야. 그 사람 데뷔 언제 했는지 알아?
아니요?
자, 이럴 때 데뷔가 뭐냐고 안 물어보지. 그 데뷔예요.
어,
프랑스어라서 그래요. 전재준. 좀 나쁜 남자 좋아하는구나?
아니요. 착한 남자 좋아해요.
전재준 나쁜 남자잖아.
근데 그 역할에서 반한 게 아니라 다른 역.
아, 그 사람한테? 음, 알았어요. 그녀는 데뷔했다지? 그녀의 데뷔를 만들었다니까. 무대에서.
음, 음.
자, 틀렸어.
근데 그 필름에서가 영화 아니에요?
어, 그렇지.
음.
여기는 영화를 통해 데뷔했으나 그랬는데 on the stage니까 무대에서 데뷔했으니까 연극으로 데뷔한 겁니다.
음.
오, 잘했습니다. 자, 이십구 번 어법 문제입니다. 배운 대로 하면은 금방 맞출 수 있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음.
어법이 더 오래 걸리네.
와, 저, 아닌데.
일 분 십삼 초.
어, 이게, 어, 삼 번 아니면 오 번인데?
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자, 문법 프리즈 첫 페이지 봐라. 첫 페이지에 태예외 일 번이 뭡니까?
자동사는 수동태
거기에 result 가 있니 없니?
있어요.
그럼 result가 나왔으면은 자수불이니까 동사가 아닐 때 resulted 그냥 틀리지.
네.
과거분사는 안 되잖아. 자수불이니까.
응,
삼 번이 맞아 틀려?
맞아요.
동사가 아닌 이상의 resulting은 무조건 맞아요.
음,
자, 오 번을 보면서 뭔 생각이 들어야 됩니까?
위치,
자, which가 나오니까 그 which가 가려할 때 다음 문장이 불완전해야지.
위치가 불안정. 응,
근데 다음 문장에 동사를 봤더니 수동태지.
응,
수동태는 대부분 완전합니다.
응,
니 조용히 해. 하지마.
응,
왜 대부분이라고 말하냐?
기기 볼륨을 컨트롤하시려면 볼륨 키를 탭하세요.
하지마! 시끄러!
또는 볼륨 높여줘 또는 볼륨 낮춰줘 라고 말씀하셔도 됩니다.
어우씨. 자, 그, 사형식과 오형식 동사는 수동태라서 불완전할 수 있습니다.
응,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니까 완전하지?
응,
그래서 완전하니까 which가 틀렸습니다. 얼마나 쉽니?
응.
문법 항상 이렇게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삼십 번 단어 문제입니다. 오늘 지금 진도 좀 나가지?
네.
혼자 하면 원래 빨라요. 자, 보기에 모르는 단어 있나?
보기,
일 번 outside는 알겠고, 이 번에 avoid 뭡니까?
피하다,
뭐, 삼 번에 straightforwardly.
앞으로 나가다, 앞으로 나가다 아니야?
응?
forward?
forward 있으니까 솔직하게 쉽게 그런 거예요. 사 번에 interpret. 모르면 큰일 나.
Inter, 이거, 그거, 이거 외부, 아, 해석.
interpret. 해석하다, 번역하다, 통역하다. 모르면 안 돼.
음, little.
little은 뭐.
어, 이게, 아, 진
자, 단어 다 됐지?
네.
준비하시고, 시작.
일 분 일 초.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자, 단어는 해석을 하는 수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일 번 앞에 문제 하나밖에 없지? 자, 처음부터 해석을 해보자. The objective point of view. Objective.
Object, object, 물건.
Objective. 아, 그 object. Objective.
어, 물질적인.
모르면 안 되는데. 반대말이 subjective예요. Subjective 주관적인, objective는 어, 객관적인.
객관적인.
그럼 point of view는 뭐냐?
뭐, 초점.
초점적으로 관점으로 하자. 객관적인 관점은 is illustrated.
이게, 아, 이거 그거, 상업화 아니에요?
뭐 삽화 이런 거 나오면 안 돼. 설명하다도 있습니다. 설명된다.
객관,
객관적인 관점이 설명된다. 존 포드의 Philosophy of Camera, 카메라의 철학에 의해서. 카메라가 객관적이냐 아니니 그럼?
객관적.
적인 거지? 그 다음 일 번 문제 가보자. 포드는 고려했다. 카메라가 to be a window, 창이라고.
음,
그리고 audience, 청중이 to be outside the window, 창 밖에 있다고. 청중이 viewing the people and events within, 내부에 있는 사람과 사건을 보면서. 이해됐음?
음, 네.
카메라가 창이고 관객은 어디 있어? 창 밖에서 카메라가 보는 거, 그 배우들이 공연, 연기하는 거 이거겠지?
쌀.
그거를 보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번 문장 해석해보자. The object point of view.
음. 어, 객관적인 관점, 아, 관점은
는 employees.
이게 아까 피고용
그거는 employee,
그,
얘가 노동자, 직원, 피고용인 그랬고
아, 이건 그냥 고용하다.
얘는 고용하다잖아.
고용하다.
근데 고용하다를 바로 해석하면 좀 어색하니까 채택한다, 받아들인다 이런 게 자연스러워요. 객관적인 관점은 받아들인다. 자, 그 다음 뭘까? Static camera.
어, static.
문제 풀 때는 몰라도 돼. 정적인 카메라를, 움직이지 않는 카메라를 뭐로 받아들여?
어, 긍정적.
어, 얼만큼 참? As much as possible. 가능한 한 많이 받아들인다.
아, 어, in order to avoid.
왜? Avoid window effect를 피하기 위해서. 틀렸지?
왜 틀렸습니까? Window effect가 뭐니? 아까 카메라가 창이고 청중들은 카메라 밖에서, 창 밖에서 안에 있는 걸 들여다본다 그랬지.
음. 아,
그게 window effect일 거 아니야.
네.
근데 그걸 피하면 객관적이 되냐 안 되니? 안 되지? 그래서 이 번이 틀렸습니다.
아,
이해됐음?
네.
그래서 해석을 하고 앞에 내용을 알아야 틀린 거를 찾을 수 있지.
음, 음,
쉬운 문제라면 이 문장 안에서 답을 고를 수 있고 지금 핵심이 뭐야? 카메라 객관적이다잖아.
네.
왜? 카메라가 창이니까.
음.
근데 그 창 효과를 피하기 위해서니까 틀렸지. 그렇게 풀어야 됩니다.
아, 음.
오 번까지 갈 필요도 없었어요. 됐음? 자, 질문.
네. 이게요, little이랑 few는 어떻게 구별했죠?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즉, little 다음에 단수 나왔니 복수 나왔니 지금? Attention 단수 나왔지?
단수.
그럼 맞아 일단.
음,
A little과 little은 긍정, a little은 긍정, 그냥 little은 부정. 됐음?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가능한 한 거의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서 뭐 이런 거예요.
음,
자, 또 질문.
없어요.
없으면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나가고.
오, 네.
좋아? 어, 너무 좋아하면 난 서운한데. 수업하는 게 재밌어야지.
음, 음,
가는 걸 좋아하면 안 됩니다. 삼십일 번 빈칸, 토요일날 빈칸으로 시작됩니다. 빈칸 파티예요.
네.
재밌겠지? 자, 수고했습니다.
아, 집 갔다.
집 가는 게 좋냐?
네.